안녕하세요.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. 오늘 보내주신 뉴스들을 보니까요. 어, 요즘 한국 대기업들이 인사를 예년보다 훨씬 빨리 하는 분위기네요. 네, 보통 연말에 하는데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걸까요? 오늘 이 뉴스들 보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. 진짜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시기인 것 같아요. 보통 십이월에 하던 인사를 뭐 시월, 십일월로 확 당긴다는 거잖아요. 뉴스들 보니까 공통적으로 퍼펙트 스톰, 그러니까 복합 위기 때문이다 이렇게들 분석하네요. 이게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걸까요?
아, 네. 그 퍼펙트 스톰이란 말이 딱 지금 상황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이게 뭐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니고요. 보내주신 뉴스들을 종합해보면 일단 미국 관세 문제나 미·중 갈등 같은 거. 이건 계속 있는 외부 불안 요소죠. 근데 여기에다가 국내에서는 또, 음, 그 노란봉투법이라고 하죠. 이런 거나 상법 개정 같은 내부 환경 변화까지 같이 맞물린다는 겁니다. 사실 상반기부터 이미 글로벌 경기 둔화나 뭐 중국발 공급 과잉 이런 것 때문에 실적이 좀 안 좋았거든요. 근데 하반기 들어서 이런 위기감이 더 확 커진 거죠.
아, 진짜 복합적이네요. 그럼 그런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좀 빠르고 과감한 결정이 중요해지겠군요. 그래서 리더십을 빨리 바꿔서 조직 분위기도 좀 다잡고 위기에 대응하려는 거다, 뭐 이런 거군요.
네네, 바로 그겁니다. 그냥 위기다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어, 좀 선제적으로 움직였다는 의지가 보이는 거죠. 불확실성이 클수록 리더 역할이 중요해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리더십 교체라는 게 음, 조직의 긴장감도 주고 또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려는 가장 확실한 카드 중 하나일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러네요. 구체적인 기업들 사례를 보면 이게 더 확 와닿는 것 같은데요. 제일 먼저 움직인 곳이 에이치디현대. 거기는 삼십칠 년 만에 전문 경영인 체제 끝내고 정기선 부회장이 회장으로 올라섰죠. 뉴스에서도 경영 불확실성에 대비하려는 거라고 분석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에이치디 현대 케이스는 시기가 빠르다는 점도 있지만 어, 더 중요한 건 리더십의 성격 자체가 바뀌었다는 거죠. 이게 위기 상황에서는 뭐랄까 안정적인 관리보다는 오너 경영자의 좀 강한 드라이브, 책임 경영 이런 게 더 필요하다고 봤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단순히 지금 위기만 넘기자는 게 아니라 좀 길게 보고 차세대 리더십으로 전환을 앞당기려는 그런 생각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다른 대기업들도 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? 뉴스들 보니까 에스케이그룹도 빠르면 이달 말, 늦어도 십일월 초 씨이오 세미나쯤에서 인사를 할 것 같다고 하고요. 현대차그룹도 작년에 인사를 크게 했는데도 올해 또 뭐 미국 아이알에이 문제나 관세 이슈 같은 게 생기면서 또 한 번 세대 교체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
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십일월 중순쯤 이때로 많이들 보는데 특히 이재용 회장 사법 리스크가 어느 정도 정리된 시점이라서요. 그래서 이번에 좀 대대적인 조직 개편이랑 뉴 삼성 비전 같은 게 나오지 않겠냐 이런 관측이 많습니다. 마침 반도체도 좀 살아나고 있다는 얘기도 있고요.
네네.
엘지그룹도 뭐 예년처럼 십일월 말쯤에 인사가 유력하다고 하니까 진짜 주요 그룹 대부분이 비슷한 시기에 변화를 준비하는 셈이죠.
들어보니까 각 기업 사정은 조금씩 달라도 결국에는 조기 인사 그리고 리더십 교체라는 큰 흐름은 진짜 같네요.
그렇습니다. 종합해보면 어, 불확실한 경영 환경 속에서 먼저 조직을 좀 정비하고 미래를 대비하겠다. 이런 공통된 의지가 읽히는 거죠. 뉴스에서 재계 관계자 인용한 걸 보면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도 조기 인사가 거의 뭐 트렌드가 될 것 같다. 그리고 인사 폭도 예년보다 클 거다. 이런 분위기예요. 더 크게 보면 이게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우리 대기업들의 어떤 전략적인 대응 방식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렇다면 이 모든 변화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뭘까요? 결국 한국의 주요 기업들이 지금의 경제 위기나 지정학적 위기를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다 이거겠죠? 그리고 이걸 넘어서기 위해서 리더십 교체, 조직 쇄신이라는 아주 강한 카드를 쓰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 기업들이 어떤 새로운 전략을 내놓을지 진짜 주의 깊게 봐야겠네요. 네, 오늘은 보내주신 뉴스들을 바탕으로 재계의 이른 인사 태풍과 그 배경에 대해 좀 깊이 있게 얘기 나눠봤습니다. 확실히 복합 위기 속에서 기업들이 변화를 서두르는 느낌이 드네요.
네, 그리고 이런 리더십 변화가 단순히 단기적인 위기 대응을 넘어서요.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각 기업의 혁신이나 경쟁력 강화, 더 나아가서 한국 경제 전체에는 또 어떤 영향을 줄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